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6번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6번까지 명명품과 무명품 골고루 섞어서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 1번 아주 이쁘게 발전을 했죠. 자, 가느다란 모축에서 이런 서반의 모축에서 이렇게 환엽변으로 광엽으로 발전이 돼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아주 이쁜 환엽변의 서반입니다. 아주 발전을 많이, 아주 넓게 발전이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모축에서도 전체적으로 색화반처럼 서반이 밀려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축에서 이 폭도 넓어지고 더 맑게, 더 환하게 이쁘게 서반으로 올라왔는데요. 역시 좀 지나면은 점점 녹이 차면서 모축처럼 저렇게 색화반처럼 그런 모습을 남기고 있겠죠. 자, 환엽변으로 발전을 한 서반. 자, 색화를 한번 기대하면서 배양을 하실 만한 그런 품종으로 보여지고요. 자, 두 촉짜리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벌브도 하나 있고요. 10cm에 0.9, 1cm가량, 1cm가량 나오는 환엽 서반 1번이었습니다. 환엽 서반 뿌리입니다. 두 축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는 환엽 서반 뿌리입니다.
주구마 홍옥입니다. 홍옥은 김건섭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곱게 뻗은 꽃잎은 풍만한 화엽, 가득 짙은 주금색을 머금고 있고 반합배의 단정한 봉심에 얘를 완성시키는 품종인데요. 길게 오른 꽃대는 잡색 하나 없는 당당함으로 보는 이의 시선을 놓지 않게 하는 품종입니다. 아주 우수한 주구마, 캡처리 없이 수태만으로도 발색이 잘 되는 그런 주구마로 초보자도 쉽게 발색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단정한 화형에 고른 색대비에 매우 아름다운 꽃, 중대륜의 편견피기로 화근이 없고 깨끗한 품종으로 인기몰이 중인 그런 품종입니다. 인기가 상당히 좋은 홍옥 5축입니다. 무려 5축에 신화도 2개가 있습니다. 19cm에 0.7 전후가 나오는 주구마 홍옥 2번이었습니다. 홍옥뿌리입니다. 5축에 신화 2개 있는 홍옥뿌리입니다. 전부 단단한 뿌리들이고요. 배양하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의 그런 상태입니다. 두화소심 소진입니다. 소진은 전남이 산지로 박병욱님과 정수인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살짝 잎끝이 오가 있는 후육의 짧은 잎에서 단정하고 전형적인 두화를 피웁니다. 백색의 여의설로 한 달이 넘도록 선이 말리지 않는 명품의 두화소심 소진, 아주 우수한 품종으로 인기 역시 좋은 개체인데요. 두화소심 소진, 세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9cm 0.8 전후가 나오는 두화소심 소진, 잎끝이 저렇게 살짝 잘린 부분들이 있지만 좀 배양하는 데는 전혀 문제될 게 없고요. 신화도 하나 있고 자마도 있어서 금방 촉수는 약 5촉까지 불어날 그런 세력입니다. 자, 5촉 정도가 되면은 뭐 꽃 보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자, 세 촉에 신화 하나 있고 자마도 하나 있고 9cm에 0.8 전후가 나오는 두화소심 소진 3번이었습니다. 소진 뿌리입니다. 세 촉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소진 뿌리입니다.
자, 무명 중투호입니다. 무늬가 상당히 이쁜데요. 신앙에 중투호의 무늬가 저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녹가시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중투호. 신화의 추세도 상당히 이쁜데요. 자, 모촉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그런 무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중투호의 무늬가 상당히 이쁘게 들어갔어요. 자, 아주 이쁜 무늬를 가지고 있고, 신화축에서도 자, 이렇게 이쁘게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개체입니다. 세력 좀 더 받아가지고 이 폭도 조금 더 넓어지고 촉수도 몇 촉 두면은 상당히 이쁠 걸로 보여집니다. 자, 잎도 이렇게 늘어지지 않는 그런 엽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추세도 상당히 이쁜 신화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세력만 조금 더 받으면 상당히 이쁜 개체로 보여집니다. 자, 중투호 한쪽에 신화 하나 4cm에 약 0.5 전후가 나옵니다. 신화 쪽 그렇게 나오고요. 모촉 같은 경우는 약 한 12cm, 약 한 12cm 정도에 이것도 0.56 정도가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자, 무명 중투호 4번이었습니다. 중투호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중투호 뿌리입니다. 산반노코입니다. 산반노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잎이 살짝 잘린 부분이 있습니다. 가위질로 어떻게 정리하다가 살짝 잘린 부분이 있고요. 자, 이런 호의 모습도 보이고, 그리고 꽃반처럼 가해로 서반 무늬가 또 밀려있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쪽도 역시 호줄이 있고요. 산반노코와 그리고 꽃반도 깔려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역시 꽃을 한번 봐야 될 만한 그런 개체겠죠. 자, 산반노코와 꽃반이 깔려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있고요. 15cm에 0.8 전후가 나옵니다. 입장도 아주 후육에 두툼합니다. 꽃도 한번 확인을 해볼 만한 산반노코고요. 꽃반도 깔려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산반노코 5번입니다. 산반노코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산반노코 뿌리입니다.
감중투입니다. 아주 이쁜 개체인데요. 감중투. 자, 이 폭도 꽤 넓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감중투의 무늬가 이쁜 그런 개체고요. 서반중투로도 보입니다. 서반중투로도 보이는 그런 감중투. 이쪽에 검은 반점이 또 살짝 깔려 있습니다. 감중투. 이쪽엔 또 호가 살짝 들어간 걸로도 보이는데요. 자, 이쪽에도 노코도 있습니다. 노코도 들어가 있고 감중투의 무늬도 들어가 있고 다양하게 무늬가 골고루 들어가 있습니다. 노코도 있고 감중투의 무늬도 들어가 있는 그런 개체고요. 두 촉에 신화 하나, 자마가 두 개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14cm에 0.8 전후까지 나오는 감중투 6번이었습니다. 감중투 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자마가 두 개 있는 감중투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6번까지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나 문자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